요괴워치 섀도사이드를 기반으로, 섀도사이드는 또 뭐야? <laughs> 이게 뭐지? <laughs> 괴담 레스토랑 아니냐 이거는? 얘네 또 이래먹고 폭망했을 것 같은데. <laughs> 흥행 한번 봐야 되겠다. <laughs> 사실상 요괴워치 시리즈가 본격적으로 몰락한 시발점. <laughs> 얘네들이 주로 하는 수법이 있어요. 이거 썬더일레븐에서 똑같았는데 일단 본편을 내. 그 다음에 그거에서 세대 교체를 하려고 새 캐릭터를 왕창 내요. 그 다음에 항상 처망합니다. 처망한 다음에 뭐 하는지 알아요? 처음에 나왔던 애들 걸로다가 리부트를 하든 간에 뭐 어떻게 해가지고 얘네들 또 써먹거든요. 과연 요괴워치 느낌표는 어떤 등장인물이 나올지. <laughs> 예상했던 그대로 주인공이 <laughs> 다시 등장을 합니다. <laughs> 아니 수법이 변하질 않냐. 아니 이러니까 맨날 망하지 미친. <laughs> 자, 다음 장 요괴학원 N과의 조. 고등학생 편이랑 일기가 따로 있어요. 와. <laughs> 와 존나 망했겠다. 어떡하지? <laughs> 비판. <laughs> 비판 목록 존나 긴 거 봐. 저조한 퀄리티. <laughs> 아니 이거 한국판이야. 괴담이 왜 이리 많아 이거. 근데 놀랍게는 이 퀄리티로 내고 나서 후속판이 또 한국에 방영을 했다는 거임. 그냥 레벨파이브가 한국을 좋아하는 걸까? 오버워치 음표. <laughs> 아니 님들 내가 뭐라고 했어? 본편 낸 다음에 쳐 말아먹고 다시 본편으로 회귀했다가 또 쳐 말아먹고 본편으로 회귀한다고. <laughs> 법칙을 진짜 그대로 따라가고 있음. 맨날 똑같아 얘네. 아 진짜 씨 레벨파이브. 아 나 레이튼 좋아한단 말이야. 레이튼 좋아하는 입장으로서 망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망하는 노성을 너무 잘 봤잖아. 이러면 안 되는데.